고딩 때 음침하던 여자애가 대학교 때 바뀐 느낌이라고? 사실 그거 아시나요? 이목구비가 바뀐 건 없어. 솔직히 말하면 없음. 머리가 짧아지니까 영해졌어. 머리 개빵빵함 턱도 사라짐? 턱은 이 사람아 원래 이렇게 갸름했어. 옛, 옛날 머리? 옛날 머리 기다려봐. 근데 옛날 머리 해도 약간 그 깔끔해지긴 했어요. 웬만한 남자보다 덩치가 좋다뇨 이 사람아. 에? 에? 머리 안 감은 것 같다뇨. 에? 앞머리가 본체라고? 그래. 아니 여러분, 그 음침한 느낌 있잖아요. 그게 사람이 그런 게 아니고 이 머리 자체가 굉장히 음침허이 음침허이 된 거예요. 근데 여기서 만약에 앞머리 다 아, 반갑습니다. 사람이 약간 밝아 보이는 그런 게 있는 거고. 이제 무영이 모른 척한다고? <laughs> 약간 그런 건가? 이제 약간 옛날에 옛날에 무여 무여와 같이 같이 만화책 만화책방 갈래?
뭔가 헝클어졌던 머리 때문에 음침한 느낌이 있던 게 머리 정리하면서 인싸 느낌 된 듯.
해가지고 이렇게 해서 만화책 보자 무여와 어제 애니 봤어 이러다가 이제 딱 대학 가고 나서 응? 너가 누구
앞머리 정리된 게 좋긴 한데 약간 덜 멍청해 보이긴 하네요잉.
너가 누구더라? <laughs> 너 <laughs> 어? 너가 누군데 나한테 말해? 약간 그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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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느낌이야?
리사야 다 이쁜데 거북목만 하지 말아다오.
나 진짜 상처받았다고?
버리지 말아주세요.
자, 이거 그럼 음침 음침 리사가 좋아?
유유.
<laughs> 이게 이게 더 마음에 들어요? 해리포터 코스프레한 인싸 같다고? 뭐야, 미안해. 사실 속였어. 나 개쌉 인싸야. 나 카톡 친구 천오백 명 있고 나 그냥 뭐 어 맨날 맨날 사실 친구들 만나. 저 끌의 정체는 뭐냐고요? 아! 이건 비밀이야. 이건 비밀이야. 아 근데 나 진짜 너무 어떡해. 뭐야. 리사 인싸인가 봐. 어떡해. 인싸 스펠링 모른다고. 야, 인싸는 스펠링이 없잖아. 인싸 스펠링이 있어? 에? 뭐야? 관리자 전용 채팅이 활성화되었습니다. <laughs> 짜잔! 캑캑캑. 뭐야? 내가 목 졸랐는데 괜찮아? <laughs>
대학 데뷔 성공했다고 그냥 입 다물라고 하고.
팔찌. 대학 데뷔 성공했다 입담을 하는.
유유.
아 맞아. 뭐야 나 대학 갔어. <laughs> 뭐야 나 대학 갔어. 뭐야. <laughs> 오랜만에 만난 리사가 터벅터벅 걸어오며 하는 말. 터벅.
어? 김무영! 어? 야, 너 뭐야? 너, 너 잘 지내냐? 야, 우리 그때 <laughs> 고등학생, 고등학생 때 맨날 같이 만화 보고 그랬잖아. 맨날 게임하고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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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, 아는 애 있어. 아, 아, 야, 너 여기, 여기 살아? 야, 나도 여기 근처 학교.
릴, 밥은 먹었니?
아, 아니, 아니야, 잠깐, 잠깐만. 이 대화 좀, 대화 한 번만, 어. 여기, 여기, 여기 살아. 어, 아, 나중에 연락할게.
아, 그 사람 예전에 말 좀 했던 애야.
아, 번호. 아, 번호가 있던가?
애인 친구 아니야.
아, 뭐, 아무튼 나중에 연락할게. 리사는 그렇게 떠났다. <laughs> 리, 리, 리사는, 리. <laughs> 우와, 나. 아니, 왜 슬퍼요? <laughs> 피티에스디 와서 자동. <laughs> 뭘, 뭘 나쁜, 아니, 왜 나쁜 년이야? 아니, <laughs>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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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. 다시 만난 아리사와의 만남은, 만남은 최악이었다.
다시 만난 아리사와의.
음.